지난 13일 시흥동 마을공동체 지원센터에서 관내 주민 30여 명을 대상으로 2014 금천구 마을공동체로 마을가꾸기 사업 공모사업 주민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마을가꾸기 사업은 3인 이상으로 구성된 주민 모임이나 주민자치위원회로 구성돼 공모사업으로 선정되면 사업 내용에 따라 200에서 300만 원 내외의 사업비가 지원되는데요. 사업은 재능 나눔 분야, 마을 거점 활성화 분야, 마을 문제 해결 분야 등 3개 분야에 걸쳐 진행돼 심사 후 선정된 사업자는 사업 컨설팅 등 역량 강화를 위한 사업 실행 지원을 받게 되며 선정 사업은 7월에서 12월에 걸쳐 실행될 예정입니다. 한편 금천구는 이번 공모 사업을 통해 금천구 주민들이 그동안 마을에서 하고 싶은 활동이나 해결하고 싶은 문제를 풀어가는 좋은 경험이 될 것이라며 재능 있는 공동체들이 참여해 금천구에 활기를 불어넣고 이웃과 정이 있는 마을을 만들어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